안녕하세요, ER팀 혁입니다. 여러분은 첼시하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축구팀을 많이 떠오르실 텐데요. 런던 첼시에서 신사화로 유행했던 신발 첼시 부츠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독 가자! 19세기 승마용 부츠에서 시작된 첼시 부츠가 일반인들에게 오기까지 약 두세기 정도 거치게 되었는데요. 현재 첼시 부츠는 남성분들의 FW 기본템 중에 하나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래서 정말 많은 브랜드에서 제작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많은 브랜드 중에서 커스텀에이드 브랜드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구두에 익숙하지 않던 저에게 편안한 인솔과 부드러운 가죽, 그리고 그런 점들에 비해 합리적인 가격 등이 구매하게 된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커스텀에이드는 편한 남자 신발로 작년부터 주목을 받아온 브랜드인데요. 원래 키높이 수제화를 제작하였던 브랜드인 만큼 독자적으로 제작한 이지레스트 인솔로 인해 신었을 때 불편함을 전혀 느낄 수가 없었습니다. 또한 첼시 부츠는 보통 무게감이 좀 있는 단점이 있는데 비해 커스텀에이드 제품은 무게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커스텀에이드 첼시 부츠의 가장 큰 장점이자 제가 선택하게 된 가장 첫 번째인 이유인 이 굽! 4.5cm 굽이 주는 키높이 효과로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가격이나 원단 등 여러가지 요소도 구매하게 된 이유였지만 신었을 때 편안한 착화감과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떤 옷이든 잘 어울릴 것 같은 클래식함 역시 빼놓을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이다 못해 치명적인 제품을 어떻게 매치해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제가 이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룩은 첼시 부츠의 시크한 감성에 맞는 라이더 자켓으로 코디했습니다. 블랙 라이더 자켓에 이너도 블랙으로 맞추고 크림색 하의로 매치해서 보다 특별한 느낌으로 연출해보았습니다. 첼시 부츠는 슬림한 핏이 연출하기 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의외로 semi wide fit이랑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발목을 살짝 덮어주는 기장으로 연출하여 서 있을 때에는 부츠 위로 깔끔한 핏을 낼 수 있고 앉았을 때 살짝 발목이 드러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여기에 액세서리는 surgical steel 소재의 팔찌를 매치하여 좀 더 시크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시도하지 못했지만 과감한 포마드 헤어까지 추가해주시면 좀 더 남성적인 느낌을 잘 표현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컬러감이 돋보이는 스웨이드 자켓에 댄디룩에 빠질 수 없는 셔츠를 조합하여 깔끔함이 돋보이는 댄디룩을 표현했습니다. 셔츠는 스트라이프 패턴으로 매치하여 살짝 가벼운 느낌을 더했으며 하의는 누구나 집에 하나씩은 소장하고 있는 중청 계열의 청바지로 준비했습니다. 중청 계열의 데님은 어느 룩에나 부담없이 코디를 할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기장이 긴 바지와 첼시 부츠를 매치할 경우 자칫 밑단이 남아 핏을 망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밑단을 접어 부츠 위로 딱 떨어지는 기장으로 깔끔하고 위트 있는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마지막 코디는 봄, 가을 대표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인 데님 자켓으로 매치를 했는데요. 데님 자켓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기본 아이템이지만 특히 연청 데님 자켓의 경우 외국 모델 데일리 룩에 꼭 하나씩은 있는데요. 데님 자체의 색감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색상에도 매치하기가 좋아서 스트리트, 캐주얼 모두 포괄적으로 코디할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저는 포인트를 줄 수 있게 물감이 튄 듯한 염색 기법을 사용한 제품에 깔끔한 무지 흰색 반팔티와 블랙진으로 코디를 해주었습니다. 첫 번째 코디는 머리가 짧거나 포마드 등 헤어스타일이 깔끔한 분들께 추천을 해드렸다면 이번 코디는 머리가 긴 분들이 연출하시면 좀 더 멋들어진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켓은 총장이 짧고 팔기장이 길기 때문에 팔찌보다는 심플한 목걸이로 포인트를 주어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